주님, 주님 이 아침에 빛을 비춰주셔서 소경이 눈을 뜨게 하소서. 오 주님, 다메섹에서 바울을 소경으로 만드신 것처럼 종교적인 저희의 삶이 소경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사도 바울을 소경을 만든 것처럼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잘 믿는다고 하는 우리가 소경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지합니다. 회개하여 소경이 눈을 뜨게 하소서. 주님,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고 평생 예수 믿는다고, 오 주님, 스스로 바울처럼 속고 있나이다. 주님, 다메섹에서 빛을 비추신 주여, 종교적인 믿음이 소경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예수와 함께 죽음으로 예수와 함께 다시 눈을 뜨게 하여 주옵소서. 의지합니다. 이 아침에 주님만이 증거될 수 있는 기회 되게 하소서. 주님, 세상의 빛, 이성의 빛을 가려주시고 하늘의 빛만 비추어 주옵소서. 예수님만 증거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3장입니다. 어제는 예레미야 31장을 읽었는데요. 오늘은 똑같은 내용입니다. 고린도 후서 3장 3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는데 너희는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거예요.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잉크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썼다는 거예요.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다 라고 말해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출애굽을 해서 광야에 나아갔을 때 시내산 앞에 섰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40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가는 동안에 거기에 가까이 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들은 두려워서 가까이 못 갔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무엇을 말하려고 하냐면 우리가 서로 나누는 수많은 말씀들이 모순된 게 많다는 거예요. 정말 이것이 우리가 발견되기를 바라요. 주님은 처음에 시내산에 올라가기 전에 경계를 세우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경계를 세운 이유가 가까이 오면은 짐승도 죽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짐승은 모르잖아요. 짐승은 자기 본성대로 시내산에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쯤 올라오면은 누구든지 짐승도 죽을 거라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했어요. 올라오면은 죽는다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하나님 올라올까 봐 경계를 세웠어요. 그렇게 했는데 성경에 그들은요, 안 올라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너무나 무서워서 히브리서에 보면은 무섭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말씀을 들으러 올라가지 않을 거라고. 여러분, 하나님은 그들이 올라오면은 죽을까 봐 경계를 세웠어요. 오지 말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이들이 올라오면은 죽을까 봐 오지 말라는 거예요. 오지 말라는 거예요. 나는 너희는 죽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지 못하게 했어요. 하나님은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거 오면은 나는 너희들을 죽일 수밖에 없다. 짐승도 죽일 수밖에 없다. 그러니 너희 짐승들 단속 잘하고 너희들은 짐승이 못 올라오게 끈을 묶든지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오지 못하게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셨어요. 올라오면은 또 왜냐하면 말을 안 들으니까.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먹으면 죽으리라 했는데 먹을 사람이에요. 선악과를 먹으면 죽으리라 했는데 그렇게 한 그대로 할 사람들이에요, 지금. 주님이 똑같이 말해. 선악과처럼 시내산에 올라오지 마라. 올라오는 자는 나는 죽일 수밖에 없다. 나는 죽일 것이다. 주님이 말했어요. 선악과 때랑 똑같아요. 먹으면 죽는다. 시내산에 올라오면 죽는다. 그 경계선을 세웠어요. 왜요? 왜 경계선을 세웠어요? 올라올까 봐. 주님은 올라오면 죽으리라 했는데 또 말할까 봐. 여러분, 어린아이들이 은성아 다 전해줘. 동생들한테. 엄마가 너 자동차 조심해야 돼. 아무리 말해도 불안한 거예요. 안 들을까 봐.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그런 존재예요, 지금. 가까이 오지 말라는 거예요. 올라오면 죽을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요, 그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절대 안 갑니다. 우리 안 갑니다. 오라 그래도 두려워서 못 갑니다. 그들은 말했어요. 히브리서에. 너무너무 무서워서 뭐냐면 그 산이 불로 타고 있었어요. 시내산이 40일 동안 불에 탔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구름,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 차 있었어요. 모세만 올라갔습니다. 그것을 40일을 봤어요. 낮에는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지켜줬습니다. 살고 있는 것 자체가 다 하나님의 증거예요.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아침 저녁이 매일매일 주님이 함께하는 기적과 은혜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 시내산에서 모세가 내려올 때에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앞으로 뭐를 먹을 수 있을까 염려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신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아론과 함께 그 40일 동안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디 앞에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어요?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초자연적인 기적이에요. 이거를 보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세요. 그리고 얼마 전에 홍해 바다가 갈라졌어요. 그들이 400년 동안 자기 조상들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아버지, 할아버지 그 세대로부터 노예였어요. 그래서 그들은 여호와의 하나님을 들었어요. 그래서 부르짖었습니다. 애굽을 나오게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부르짖었어요. 그들 힘으로 나올 수 없어서 모세를 불렀어요. 그 바로왕이 그들을 죽이려고 했어요. 왜냐하면은 어린 양의 피를 칠하면 살겠다고 말했고, 바로왕의 아들도 죽었고 모든 집마다 큰아들이 다 죽었어요. 짐승까지 첫 새끼는 다 죽었어요. 장례식이었어요. 안 죽은 사람이 없었잖아요. 그러니 바로왕이 군사들과 함께 죽이려고 왔죠. 근데 홍해 바다가 갈라졌습니다. 이 세상에 이런 기적을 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바다가 갈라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셨고 능력만 나타난 게 아니에요. 능력만이 아니라 주님의 뜻도 나타났어요. 뭐냐면 히브리 백성은 죽지 않는다. 바로왕의 군사들만 다 죽는다. 이것이 그날 아침에 능력과 함께 뜻도 나타났어요. 애굽에서 열 재앙이 일어났을 때랑 똑같아요. 히브리 백성이 있는 데는 재앙이 없었어요. 애굽 사람들이 있는 데는 다 거기는 재앙이 있었어요. 그냥 무작위로 능력만 드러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만약에 전 세계 팬데믹이라고 전 세계에 전염병이 돌고 있어요. 이거 하나님이 하신 재앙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온 세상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네.
예수가 있는 사람들에겐 코로나 바이러스에 아무도 걸리지 않네. 예수가 없는 사람들만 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고 죽고 그러네. 여러분, 이렇게 애굽에서 일어난 거예요. 애굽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있는 곳, 고센 땅, 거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온 세상은 팬데믹. 애굽 제국의 온 세상은 재앙에 죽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애굽 땅처럼요, 주님 오실 때 요한계시록이 다 응할 때처럼요, 그때가 되면은요 똑같아져요. 교회 다니는 게 아니라 소용없어요. 교회 다녀야. 그게 아니라 고센 땅에 있는 사람처럼 예수가 주인인 사람, 킹덤이에요. Kingdom. Kingdom은 뭐냐면 그분의 왕의 권세 아래에 사는 사람이에요. 왕이 말하는 법을 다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킹덤. 주님 오실 때 두 나라밖에 없어요. 내가 어두움의 킹덤, 어둠의 나라에 있는 자인지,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되신 그분이 있는 킹덤 안에 있는지, 세상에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주님 보시기에는 교회 다닌다고 다가 아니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왜 이 말을 합니까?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완전한 사랑, 완전히 채워짐, 더 이상 더 구할 게 없어요. 이미 채워졌어요. 다른 걸 먹지 않아요. 다 채워졌으니까 이것을 살게 했어요. 완전히 채워짐, 부족함이 없어요. 에덴 동산은 부족한 것이 없었어요. 이런 사랑을 누리는 동안에 하나님의 명령을 배반했어요. 선악과를 먹지 말라. 이것 단 하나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성경의 약속이 명령이에요. 명령이 약속이에요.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것은 약속을 지키라는 거예요. 성경 전체에 가장 중요한 것이 약속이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한 약속이 있나요? 아담에게는 선악과를 먹으면 죽으리라. 약속이에요. 그 명령을 지켜야 돼요. 약속은 지키면 생명인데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죽음과 심판이에요.
근데 인간은 똑같아요. 모든 걸 다 주셔도 지키지 않아요. 이 약속은 아담과 하와 이야기죠. 홍해 바다가 갈라져도 사람들은 이 기적을 본 다음에 하나님이 강림했어요. 시내산에 하나님이 강림한 거예요. 그래서 구름과 불과 지진이 시내산에서 나타났어요. 지진, 구름, 불 나타났어요. 홍해 바다가 갈라진 거랑 시내산에서 40일 동안 지금 구름, 지진, 불 이거를 매일 보고 있으면서 또 아침마다는 만나를 먹어요. 이런 일이 있어도 그들은 염려하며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여러분, 그 사람들한테 너희는 온 세상을 지으신 여호와를 믿니? 그럼 뭐라 그러겠습니까? 믿는 정도가 아니라 지금 보고 있어요. 이 땅에 오신 여호와 하나님을 보고 있고 홍해 바다가 갈라진 지 얼마 안 됐어요. 홍해 바다에는 주님의 능력만 나타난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도 드러나요. 그냥 모두가 다 죽은 건 그냥 능력이죠. 그게 아니라 주의 뜻이 드러났어요. 바로왕의 그들을 죽이려고 하는 군사들만 죽게 했어요. 히브리 백성은 한 명도 죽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이 드러났어요. 홍해 바다에. 우리만 안 죽게 하시려고 하셨구나. 주의 뜻이 드러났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무작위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순종하는 자에게 드러나신다는 거예요. 문제는 인간은 절대 안 변해요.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시내산에서 이 구름과 불과 지진을 다 봐도 우상을 숭배해요. 여러분, 이 똑같은 얘기를 짧게 말할 걸 길게 하냐고요? 모토리 새벽에 황금 같은 시간에 이걸 이렇게 길게 말하냐고요? 여러분, 이 3분 아니면은 다 알고 늘 듣고 있는 얘기인데, 여러분, 우리는 이걸 왜 또 들어야 돼요? 3분만 말했으면은 다 알 것을 안다고 하는데 우리는 평생 이것을 믿지 않고 살아요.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구약 성경에, 신약 성경에 믿음이란 단어와 순종이란 단어가 같이 나와요. 붙어 있어요. 똑같은 단어인데 어떤 단어는 믿음이에요. 똑같은 단어인데 어떤 것은 순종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구원받는 자만 믿음과 순종이 똑같아요. 두 개가 분리되지 않아요. 성경에 동일한 단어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봐도 홍해바다가 갈라져서 살려주셔도 우리는 먹는 거 염려하다가 금송아지 만들어요. 인간의 부패함이 이해가 돼요? 모세가 지금 시내산에 있어요. 근데 거기서 40일 동안 금송아지 앞에 절하고 뛰놀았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분노하셨냐면 상상이 돼요. 그 하나님의 분노는 거긴 안 나타났어요. 주님이 참으시고 있어요. 근데 모세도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모세도. 여러분, 성경에 신기하게 모세의 참을 수 없음을 나타냈어요. 돌판을 깨버렸어요. 하나님 주신 돌판을 깨버렸어요. 근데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지 않았어요. 말합니다. 다시 다시 만들어서 올라오라. 그렇게 말해요. 그들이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자기의 심판을 나타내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참으셨어요. 자기의 진노를 계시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모세만 돌판을 깼어요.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었어요. 예수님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을 때, 이 죽음의 고통에 임했을 때 예수님이 아버지란 말을 못해요. My God, 아버지란 말을 못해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었을 때예요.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시내산보다 더 분명하게 하나님의 진노가 골고다 언덕에서 임했어요.
근데 아무도 몰랐어요. 눈을 뜨고 봤어요. 밝히 보거늘 알았어요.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인 거 다 알았습니다. 11 제자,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인 거 다 알았어요. 갈릴리 바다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먹은 사람들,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거 알았어요. 다 봤어요. 사람들은 그래서 출교를 당할까 봐 조심했어요. 회당에서. 자기가 예수 믿으면 출교당할까 봐. 다 알았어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여러분, 그들이 머리로는 저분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들었어요. 3년 동안이나. 그런데 우상 숭배를 하면서 하나님의 진노하시는 것을 주님이 나타내지 않았어요. 모세만 화냈어요. 모세만 돌판을 깨버렸어요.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예수님만 알았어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시내산보다 더한, 시내산보다 더 분명하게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났기 때문에 예수님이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근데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세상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는 것을 아무도 몰랐어요. 오늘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지금 읽은 말씀이 로마서 3장이에요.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이 평생 가장 많이 주께서 설교하셨다는 말씀이에요. 로마서 3장 19절을 읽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3분만이면 알 수 있는 것을 우리는 평생 똑같은 말을 듣는데요. 평생 이걸 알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는 이것을 평생 믿지 않고 살고 있는 거예요. 이 완악함. 이것을 깨닫기 전에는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듭날 수가 없어요. 평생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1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사람들은요, 주님이 구름과 불과 지진을 보였어요. 얼마나 무서워요, 시내산에서. 그래서 그들은 말이야, 우리 안 갑니다.
직접 말도 하지 마세요. 모세를 시켜서 말하게 해주세요. 우리는 안 말하겠습니다. 어떤 마음에 그들이 어휴, 나는 시내산 절대 안 올라가. 그들은 그랬어요. 다. 시내산 안 올라가. 아이고, 올라가라고 하도 안 갑니다 라고 생각했잖아요. 주님 보시기에는 우상을 만들까봐를 염려한 것이 아니라 올라갈까봐, 올라올까봐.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인간의 완전한 부패, 모든 걸 다 줘도 선악과를 먹어버릴까봐, 이것이 계시됐어요. 여러분, 그래서 시내산보다 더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났는데 아무도 몰랐어요. 자신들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는 것을 몰랐어요. 이것을 알게 하는 것은 율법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기만 하면 은혜 받는다고요? 그것이 100년 전에 수많은 청교도들이 지금 당신들은 율법 폐기론자다 라고 말했어요. 율법이 폐기됐다는 거예요. 율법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은혜만 받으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이게 율법 폐기론이에요. 하나님의 진노가 없어요. 믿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 모든 사람이 심판 아래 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통 속에 죽어가고 있는 것을 눈을 뜨고 보고 있는데요. 그들은 알았잖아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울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오병이어의 떡을 먹고 나사로가 죽은 나사로가 사는 걸 다 봤잖아요. 여러분, 그래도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는 것을 아무도 몰랐어요. 여러분, 이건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 아래에 있지 않아서 우리가 심판 아래 현재 있다는 것을 모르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가 어수선하고 계속 무한 반복하고 지금 그렇게 30분이나 됐어요. 여러분, 이 내용은 3분만 말하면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자체가요, 지금 우리가 속고 있는 거예요. 저는 또 반복하는 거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쓴 글은요, 그 신앙계사에서 말해요. 이 요약을 하기 쉬운데 요약을 할 수가 없대요. 한 문장이라도 빼면은 문장이 망가져서 말이 안 된대요. 저는 무의미한 말을 반복하는 설교를 굉장히 싫어해요.
지금 30분 설교를 했는데 이거 3분이면 말하면 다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지겹겠어요. 이 새벽 기도에 이 황금 같은 시간에 늘 알고 있는 것을 또 말하고 또 말하고 얼마나 지겹겠어요. 여러분, 이 사이에 지금 우리가 평생을 속고 있어요. 우린 생각해요. 아이고, 산에는 안 올라갑니다. 근데 하나님은 안 믿었어요, 그걸. 왜요? 아니야. 너희들은 시내산을 무섭게 만들어서 오고 싶지 않게 만들어도 올라올지 몰라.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인간의 모습이에요. 이걸 알기 전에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임을 누가 알리요? 여러분, 이것을 깨달아지는 것이 주의 빛 앞에 회개하는 날이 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엄마를 따라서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이 새벽 기도에 나왔습니다. 주님, 어려서부터 스펄전처럼 고칠 수 없는 이 불순종, 입을 벌려도 죄고 입을 닫아도 죄고 전적인 타락, 죽는 것 외에는 길이 없는 우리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